안녕하세요. 미스터 박입니다. 오늘은 위로가 필요한 분들이 있다고 해서 위로하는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제 얼굴보다는 바스트샷으로 요청하셨는데 바스트샷보다도 촛불이 나을 것 같아서 촛불로 대신했습니다. 요즘 다들 너무 힘들죠? 1차 출생분들은 처음 하는 도전, 그리고 뒤처지는 느낌, 불안함, 재시생분들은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은 불안감, 유예생분들은 나름의 고충과 여러 과목이 유예인분들은 좌절감을 느끼시거나 자존감, 자신감이 모두 바닥이실 것이고, 합격하신 분들도 최근 몇 년과 다른 채용 분위기에 스스로의 나이와 학벌도 탓하고 나는 합격을 해도 쓸모가 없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들로 채용 합격 연락을 기다리고 계시겠죠. 말은 안 하시겠지만 다들 불안감은 하나씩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운영하는 오픈 카톡방에 두 분이 댓글로 위로를 부탁하셔서 저도 오늘은 팩트 폭행이나 독설보다는 위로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제가 노빠꾸, 직구, 팩트 폭행, 독설 이런 건 좀 잘 하는데 위로는 서툰 편이라서 마음이 잘 전달될지는 모르겠네요. 먼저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방님, 영상 편지 부탁해요. 빅4 중 1 서탈, 3 연락 두절입니다. 당신의 힘이 필요해. 그리고 또 다른 분이, 미방님, 오카방 깨사입니다. 하하하하. 4년 반 공부하면서도 그렇게 많이는 안 울었는데요. 채용 준비하면서 울고 있어요. 왜 제 눈에는 지금 눈물 같은 게 나오는 걸까요? 빅4 중 3정 한영 안지는 보류고 3일은 서류 합격했습니다. 저 혹시 몰라서 로컬도 지원했어요. 다음 주에 로컬 면접도 봐요. 3일 면접 기회 감사하게 준비해야 되는데 자신감, 자존감이 완전히 박살이 나버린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쓸모없게 느껴지고 모든 자신감이 사라집니다. 공부하면서는 몸고생을, 입사 준비하면서는 마음고생을 하게 되네요. 그래도 뛰어난 사람은 아니어도 지금껏 열심히 살아왔는데 제 모든 과정이 부정당하는 느낌이, 제가 짓밟히는 느낌이 낯설고 참 힘드네요. 제가 3일 면접 정신 차리고 준비할 수 있게 응원 부탁드려요. 3일 준비해야 되는데 로컬 더 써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들어요.
눈에서 왜 눈물이 나오는 걸까요? 공부하면서도 많이 안 울었는데 오늘 오카방에서 미방님 비롯한 많은 분들이 따뜻한 말씀 해주셔서 위로 한가득 받고 갑니다. 로컬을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로컬을 생각해보고 로컬을 쓰게 되고, 하하, 마음은 아픈데 더 겸손하게 살아야겠다는, 그래도 이 쓰라림이 내 자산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이 드는 건 다행이기도 하네요. 감사해요, 미방님. 두 분 다 합격을 하신 분인데 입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 같아요. 혹여 최종 합격하지 못한 분께서는 또 배부른 소리 한다, 그런 말은 말아주세요. 원래 힘들다라는 감정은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기에 누구나가 힘든 상황과 기분은 다른 것이니까. 참 그렇죠. 공부 시작할 때는 100m 달리기처럼 나를 채찍질해서 합격까지 휘몰아쳐서 열심히 달리면 끝날 것 같은데, 공부해오면서 피로, 배고픔, 졸림 정도의 최소한의 감정을 가지고 공부만 해왔는데 합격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사실 중간에 1차 시험을 다시 치거나 유예생이라는 과정까지 겪으셨다면 100m가 아니라 마라톤처럼 달리셨겠지만 역시 합격만 하면 끝일 거라 생각했을 텐데 이게 참 끝이 아니네요. 일단 묻어두고 합격하고 고민하자 라고 생각했던 내 학벌, 그리고 시행착오를 겪으며 한 살 한 살 더 먹고 들어버린 내 나이, 20대 청춘을 다 바쳐서 공부했는데 거울 앞에 서서 내 모습을 보면 참 초라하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합격한 건 같은데 고기 등급표처럼 스카이, 주요, 기타, 잡. 참 우습죠. 하지만 근데 그게 현실이에요. 독설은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외면하는 게 당연했던 시기에 외면했던, 그리고 이제야 고민해야 할, 넘어야 할 그런 고민과 고난인 거죠. 그런데 항상 우리 잘 넘어왔잖아요. 공교육 12년, 대학교 4년, 수험기간까지 거의 20년을 공부만 했는데 이제는 무언가를 걸어두고 도박 같은 공부는 최소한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우리는 또 다 해왔습니다. 남자분들은 도저히 오지 않을 것 같은 저녁날도 왔고, 그렇게 그냥 스쳐 지나갈 고난과 고민이라고 생각해요. 빅포 가면 좋죠. 그런데 빅포 당장 못 가도 어떻게든 빅포 돌아서 갈 수도 있고, 못 가면 또 어때요? 이미 회계사인데 이제는 그냥 우린 회계사인 겁니다.
어떻게 살아가느냐, 내가 설계해 나가는 나의 인생, 결국 열심히 무언가를 향해 나가면 결국 그곳은 누군가 우리 각각의 정상일 겁니다. 빅포에 가도 어차피 퇴사하고 또 버릇처럼 이직하겠다라는 말을 하고 살 거예요, 아마. 그냥 지금은 잠깐 전반전이 끝났다고 생각하세요. 작전을 짤 시간입니다. 후반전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경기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최종 합격을 하고 면접을 보고, 면접을 위해서 미용실에서 머리도 하고 구두도 광내서 갔고 엄마가 넥타이도 매주셨는데, 물론 들떠가지고 빅포 면접에서 트랜스퍼니 oversee니 철없는 광탈각의 면접 답변을 했지만 생각했죠. 내가 말 제일 잘한 거 아닌가. 터무니없더라고요. 결국 연락이 오지 않았고 저도 로컬 회계법인 지원서를 한 20군데를 반나절만에 다 썼어요. 그마저도 연락이 오지 않는 것도 있더라고요. 화가 났었습니다. 저도. 빅포도 면접은 봤는데 로컬이 나를? 그러다 또 연락이 오니 반갑고 짜증나고 자괴감 들고 그런 마음이 면접을 봤는데 당연히 잘 될 리가 있을까요? 로컬 면접도 떨어진 곳도 생기다 보니까 결국 스터디 멤버 형이랑 같은 로컬에 입사하는 걸로 대충 결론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자유했죠. 그래, 그래도 우리나라 회계법인 top 10 안에 드니까. 사실 의미도 없는데 사람이 그렇게 합리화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이곳은 내 평생 직장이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시즌을 버티고 삼정회계법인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삼정회계법인도 평생 직장인가 라는 질문이 있다면 대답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아마 아니겠죠. 이렇게 흘러 흘러서 어떻게든 해야지 라는 마음 가지고 살다 보면 원하던 대로 되더라고요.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보니까 인생에서 1년, 2년은 긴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저 같은 마음과 기분을 겪고 계시겠지만 결국은 잘 될 거니까 난 할 수 있으니까 라는 생각으로 조금만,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그럼 언젠가 그땐 그랬지 라는 생각하며 웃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배경음악으로 나오던 음악은 홍진영님의 산다는 건이라는 곡인데 가사와 곡이 참 좋더라고요. 사연? 댓글로 남겨주신 분께서 특별히 요청하셔서 배경음악으로 틀어봤습니다. 마지막은 연주곡이 아닌 원곡을 듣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 박이었습니다. 그럼 모두 화이팅! 잘 될 겁니다. 믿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화이팅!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장 걸치셨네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 나도 슬퍼 마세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누가 알아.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온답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라라라. 옆집이 부러운가요? 친구가 요즘 잘 나가나요? 남들은 다 좋아 보여. 속상해져도 슬퍼 마세요. 사람마다 알고 보면 말 못할 사연도 많아. 인생이 별거 있나요? 거기서 거기인 거지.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세상 일 안 할 수 없지만 산다는 건 참 멋진 거래요. 모두가 내일도 힘내세요. 라라라라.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